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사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어, 월요일 아침에 또 예쁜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카메라를 이렇게 들었어요. 맨날 뭐 보여드리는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예쁜 아이들입니다. 예쁜 아이들과 함께 즐거운 시간 같이 한번 눈맞춤 해봐요. 아, 마커스가 이렇게 예뻐요. 저희 집 마커스는 이래요. 너무 예쁘죠? 물듬이? 아, 레티지아는 좀 빠졌어요. 이 아이는. 음, 그래도 예쁜 레티지아고요. 와, 화이트 미니마 좀 보세요. 꿀벅지. 꿀벅지. 이렇게 크답니다. 이 아이도 다 분리가 될 것 같죠? 분갈이를 하게 되면. 그래서 그냥 놔두고 있습니다. 플레르 블랑크는 뭐 물듬이 거의 없고요. 요 상태. 막 저 벤바디스 좀 보세요. 벤바디스. 이 꽃대겠죠? 이쪽에 나오는 거는. 꽃대일지 작을지는 모르겠어요. 꽃대 같긴 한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벤바디스. 여기도 벤바디스. 다 벤, 벤바디스 라인이에요. 얘네들은. <laughs> 귀엽고요. 레드문. 여기 레드문 있고 아이시그린 좀 보세요. 아, 입술 라인 너무 예쁘죠? 이렇게 피멍 들고 있습니다. 아이시그린이고요. 이거는 뮤즐리. 이 아이는 에게리아인데 에게리아가 잎장이 조금씩 벌어진 것 같아요. 꽃대 제가 잘라 주었고요. 에게리아 여기도 지금 피멍이 들고 있죠. 깨멍. 그리고 에일린. 에일린 물듬이 많이 빠졌어요. 예뻤는데 물듬이 많이 빠진 상태고요. 이건 트윈베리. 트윈베리도 이렇게 살짝 물들었고요. 스노우바니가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예뻐 보일까요? 아, 스노우바니. 얘네들도 되게 따글따글해진 거예요. 요 화분에서 꽉 차 있었어요. 처음에 심을 땐, 작년 요맘때만 해도. 근데 이렇게 따글따글 달궈져서 잎장이 다 짧아졌답니다. 아, 골든글로우 좀 보세요. 저희 집 골든글로우. 예쁘죠? 사랑스럽죠? 미니베리고요. 아모르 파티는 뭐 물듬이 거의 뭐 요, 요 상태에서 계속 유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요 아이는 블루엘프.
요거는 춘매. 요 아이도 저하고 이 년 된 거예요. 처음에 사가지고 어, 저쪽에 바위에서 심었던 타원형 화분이 있었어요. 거기다 모둠으로 심어놨던, 심어놨다가 그 이제 다 각몸으로 심어준 아이들인데, 요 춘매 저의 일 세대 중에 하나. <laughs> 요거는 모닝듀죠. 모닝듀 손톱 좀 보세요. 아, 빨간 코 예뻐요, 예뻐. 모닝듀고요. 그리고 짠짠 아르제. 아르제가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르제가 음, 요런 색감이 납니다. 아이보리 색깔이. 그리고 이렇게 잎장에는 깨멍이 들고 있어요. 깨멍. 예쁘죠? 요거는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온슬로우도 물듬이 많이 빠졌습니다. 지금 현재. 다른 온슬로우들도 그렇고 물듬이 많이 좀 빠진 상태예요. 달맞이는 꽃대가 아직 안 잘라졌습니다. 달맞이고요. 레드벨벳. 요거도 레드벨벳. 예쁘죠? 이 아이가 더 예뻐요, 물듬이. 처음에 이 아이가 뿌리가 잘 안 내려가지고 겨울에 심었던 아이들, 두 아이들 중에 이 아이가 뿌리가 잘 안 내려서 걱정했던 아이인데, 그래 다시 한번 심어주고 막 했었던 아이인데, 근데 지금 이렇게 예뻐지고 있습니다. 요것도 레드문이에요. 초쪽에 레드문 좀 아까 보여드렸죠? 요게 처음에 사고 레드문 이뻐서 하나 더 산 아이예요. 독일 샴페인. 음, 예뻐요. 이거는 레드콘이고요. 예쁘다. 이 아이가 정야, 정야? 정야 같아요. 모르겠네요. 이름을. 없어졌어요. 이거는 파랑새고, 이거는 원종 자라고사. 이 아이가 원래는 몸집이 좀 컸던 아이인데, 음, 한 해 한 해 가면서 이제 조금 묵은둥이가 더 되어가면서 잎장도 작아지고, 어, 뭐죠? 줄기들도 좀 고사가 되고 해서 이렇게 한 몸이었다가 다 각몸이 된 원종 자라고사랍니다. 얼마 전에 이 아이도 그냥 요 작은 분에다가 옮겨줬어요. 나나우쿠미니 애기들 많이 컸죠? 아이고 귀여워요, 귀여워요. 뽀글이들. 뽀글아. <laughs> 뽀글이들이고요. 요거는 체리 환타지고, 요거는 마로닐이에요.
이거는 루비도나 같은데 이름이 없어요. 작년에 빨간 포트 사다가 아, 한 일 년 반 정도네요. 일 년 반 정도 됐는데 이게 지금 많이 컸어요. 이것도 몇 번 뽑았다가 심었다가 요 지금 컵에 심어져 있는 루비도나 같습니다. 이름이 떼글떼글해졌죠, 이 아이도. 그리고 마리나. 음, 마리나는 장미꽃 같은 수형이 너무 예뻐요. 장미 모양의 수형. 아, 요것 좀 보세요. 예쁘죠? 예뻐요, 예뻐. 그리고 요거 뒤에는 시트리나. 요거는 멕시칸 스노우볼. 멕시칸 스노우볼도 꽃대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둥근이 비치 우리대 예쁜 모습이고요. 자, 짜잔, 홍매화. 홍매화 좀 보세요. 얼마나 예쁜지. 아이고, 이쁘다. 그 옆에 홍매화는 이렇게 물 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아이고, 이쁘다. 요것도. 요것, 요것도 이제 물들면, 어, 올 가을 정도 되면 요렇게 되겠죠? 이렇게 예쁜 모습을 기대해 보고요. 레드노블. 아, 농장 가면 레드노블 있으면 하나 더 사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예뻐요. 페리도트들도 잘 있고요. 이 아이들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긴 한데 이 아이가 화분에, 이 화분에서 이 년째 크고 있고요. 이 아이는 이 화분에서 일 년 반 정도 되었고요. 요 화분이, 요거는 분갈이를 한번 중간에 해준 거예요. 이게 일 호고요. 얘는 중간에 분갈이를 한번 해준 거고, 두 아이를 페리도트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내년 가, 올 가을에는 해줘야 되겠죠? 지금은 이제 그냥 놔두래요. 잘 있으니까. 아란타. 아란타도 이렇게 따글따글 예뻐지고 있습니다. 자, 와, 아보카도 크림 좀 보세요. 아보카도 크림이고요. 요거는 후리뉴. 후리뉴 두프 탑시. 이 아이들도 물듬 이렇게 예뻐지고 있답니다. 그리고 핑크루비들, 음, 제스타. 제스타도 몇 번의 비를 맞고 이렇게 통통해진 모습이에요. 예쁘죠? 자구들도 많이 크고 있습니다. 요 밑에 목대에 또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먼놈, 요거는 레키몬스톤. 아, 레티지아 좀 보세요. <clears throat> 아, 이제 해 떠오르기 시작했어요. 아, 해님이 반짝반짝 비춰주고 계십니다. 아, 비치스 앤크림도 예쁘네요. 요 아이도.
분갈이 다시 해줬던 아이고, 어머나 양진 장미꽃 수영 이 아이도 참 예쁘죠. 양진도 너무 예뻐요. 그리고 쭉쭉 가서 요 릴리시나 요 아이도 예쁜 아이고요. 아이보리, 아, 아이보리 너무 예뻐요. 여기 밑에 가운데 아이 밑에 자구 나오고 있답니다. 지금 여기에서는 안 보입니다. 자구 나오고 있는 중이고요. 잎장을 좀 떼줘야 될 것 같은 예감이 들어요. 요, 요런 하이, 저 밑에 아래 잎장을 떼어줘야 자구가 좀 자라날 것 같죠? 아, 아이보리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 예쁘게. 아, 석연화도 또 예쁘네요. 팅커벨도 물이 많이 들었어요. 요 팅커벨도. 여기 목대 자구 좀 보세요. 적심 아닌 적심이 되었던 요 아이는 이렇게 자구를 뽀글뽀글 많이 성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와, 햇빛 지니까 너무 좋다. 그죠? 해리왓슨 좀 보세요. 해리왓슨 물든 거. 아, 얘네들은 꽃대겠죠? 요 가운데는 꽃대 같고 요건 자구일까요? 아, 자구 진짜 안 내주던데. 여기도 그렇고요. 여기도 자구이기를 바랍니다. 네. 이렇게 볼까요? 오늘은 해리와스를 잡아서. 자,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laughs> 다육생활 여러분 많이 많이 응원합니다. 제 채널도 많이 와서 응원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